오, 재밌는데? <laughs> 일단 넣고 클러치를 안 잡아도 시동이 안 꺼져. 오, 오, 혼다 진짜 <laughs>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혼다가 자기네 모든 기종에 E-클러치를 적용하는 날이 오면은 진짜 다른 바이크 제작사들은 어마어마하게 긴장을 해야 돼요. 이거는 혁신이야, 혁신.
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여러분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조금 늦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라이프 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은 연휴 기간을 틈타 분당에 위치한 혼다 카페 더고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혼다의 이륜차와 사륜차를 직접 시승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게다가 카페 내부도 넓고 커피와 디저트도 꽤 맛있다고 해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방문하는 곳이죠. 지난 지비 삼오공 씨 시승 영상에서도 살짝 언급했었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바이크를 시승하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시승할 바이크는 바로 씨비 육오공 알 E-클러치 버전입니다. 씨비 육오공 알은 혼다의 미들급 네이키드 바이크로 꾸준히 인기를 끌어온 모델인데요. 이번에 E-클러치 기술이 적용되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네이키드 바이크 장르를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모델이 왜 많은 라이더분들에게 극찬을 받는 것일까? E-클러치 기술이 실제 주행에서는 얼마나 차이를 만들까 하는 이런 궁금증이 생기면서 결국 시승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E-클러치는 쉽게 말해서 자동차의 오토 클러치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클러치 레버가 있지만 이를 의무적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고 출발, 정지, 변속이 조금 더 편하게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동 변속의 감성은 유지하면서 변속 타이밍을 직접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이 라이딩의 편의성과 즐거움을 동시에 잡았다고 평가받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바이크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어떤 느낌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는 바이크에 대한 전문적인 리뷰어도 아니고 엄청난 바이크 고인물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부분보다는 실제로 바린이 입장에서 느끼는 직관적인 소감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혹시 씨비 육오공 알 E-클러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혼다 카페 더고로 가서 바이크를 직접 만나보고 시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고 제가 라이딩 포지션 보실 때 찍어볼게요. 하나는 지금 계기판 오른쪽에 초록색 불 들어온 게 보실 거예요.
네네.
이게 E-클러치 on이라는 뜻, 상태, on 상태라는 뜻이고요.
네네.
사이드 스탠드 한번 올려보시고 네, 한 번 더 꾹 눌러서 시동 걸어보시고요. 지금 상태에서 E-클러치가 모델 다 바로 적용돼요.
아, 반클러치 쓴 다음에 그 다음에 클러치를 안 잡고 기어를 변속하면 다시 그때는 또 돌아온다, 이 말씀이죠?
그렇게 해서 아마 주행해보시면 느낌 바로 오실 거예요.
네네. 아, 예.
시동 넣으시고 크게 돌아가지고 일단 한번 나와보시고요.
네네. 네. 감이. 네. 어, 스로틀 감이 확실히 세다. 자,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자, 혼다 씨비 육오공알 E-클러치 시승을 나왔는데요. 오, 재밌는데? <laughs> 일 단 넣고 클러치를 안 잡아도 시동이 안 꺼져. 오, 어, 근데 이, 이, 뭐랄까, 반클러치에 대한 부분이 없으니까 감 익히는 게 조금 애매하네요. 자, 씨비 육오공알, 올해 E-클러치가 적용된 모델이죠. 씨비알 육오공알과 씨비 육오공알 이 두 개의 기체에, 어, E-클러치가 적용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씨비알 육오공알은 시승들을 많이 해보시더라고요. 근데 씨비 육오공알은 마땅히 없어가지고 한번 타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R차는 조금 부담이라 F차 포지션인 씨비 육오공알을 시승을 하러 나왔어요. 뭐 씨비 육오공알의 스펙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씨비 육오공알에 대해서 간단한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육백사십구 씨씨 디오에이치씨 직렬 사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냉각 방식은 수랭식입니다. 변속 방식은 수동 육 단 있고 연비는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 리터고요.
연료 탱크는 십오 점 사 리터입니다. 최고 출력은 만 이천 알피엠에서 구십오 마력이 발휘되고요. 최대 토크는 구천오백 알피엠에서 육십삼 뉴턴미터, 그리고 시트 높이는 팔백십 밀리미터, 차량 중량은 이백오 킬로그램입니다. 타이어는 전륜 백이십에 칠십 다시 십칠, 후륜 백팔십에 오십오 다시 십칠이고요. 브레이크는 전면에는 니신 사 피스톤 radial mount 캘리퍼와 삼백십 밀리미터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 후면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에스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에스티씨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서스펜션은 쇼와 에스에프에프 비피 사십일 밀리미터 도리식 포크가 전면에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모노쇼크 싱글 쇼크 absorber가 적용되어서 승차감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오 인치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 다양한 기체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잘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등화류는 엘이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E-클러치 기준 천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
가장 궁금한 E-클러치 일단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클러치를 안 잡아도 기어 변속이 가능하다는 슈퍼커브 같은 그런 느낌이다 생각을 하면 되는데, 오, 일단은 어, 너무 편해. <laughs> 너무 편해. 자, 지금 일 단이거든요? 일 단인데 <laughs> 자, 보통 일반적이라면 여기서 클러치를 잡아가지고 버티고 N단을 찾아주고 난 다음에 클러치를 풀어야 되는데, 지금 일 단인데 클러치 안 잡고 있고요. 클러치 안 잡고 있는데 시동이 안 꺼집니다. 아, 이거 하나만으로 그냥 신세계야. 이거 하나만으로. 이거 하나만으로 진짜 신세계. 오, 이 상태에서 기어 변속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 일 단, 이 단, 중립, 이 단, 이 단 보면은 노란색 깜빡깜빡 하는데 지금 기어를 내리라는 거겠죠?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까지. 이런 식으로 기어를 막 넣을 수가 있어요. 신기합니다. <laughs> 어, 개신기한데? 자, 그리고 클러치를 한번 잡는 순간 수동으로 바뀐다고 하는데, 그건 이따가 한번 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초록색 불 보이시죠? 이게 E-클러치가 활성화되었다라는 표시라고 합니다. 조금 달려보자. 그리고 제가 사 기통은 처음이거든요. 단기통, 이 기통은 타봤는데 사 기통은 처음이라 출력이 상당히 좋아요. 일 단으로도 막 삼, 사십 그냥 달리는데, 최고속은 뭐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많이 테스트 해보셨고, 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블랙아이스라든지 이것저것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고속에 대한 테스트는 저는 조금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E-클러치에 대한 기본적인 느낌이랑 씨비 구오공 알 바린이가 타봤을 때 느낀 부분만 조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 일단은 오, 출력이 너무 너무 좋다. 사기통. 이래서 사기통 사기통 하는 건가? 오, <laughs> 오, 오, 쑥쑥쑥쑥쑥 나간다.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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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자, 이렇게 막 가다가 삼 단이야. 근데 무서워. 속도를 줄이고 싶어. <laughs> 그러면은 그냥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면은 삼 단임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꺼져. <laughs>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와, 이거 진짜 신세계인데? 완전 새로운 세상입니다. 어, 좋아요, 좋아. 멋지다. N단을 굳이 찾을 필요가 없는 N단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거 진짜 정말 신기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사기통이다 보니까 진동도 없고요. 봐봐요. 사이드미러 전혀 흔들림 없죠? 아, 일단 초반 출력이 확실히 쓱 하고 나가네. 와, 와, 힘. 자, 일단 시트고 얘기 좀 잠깐 할게요. 시트고가 수치상으로는 팔백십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솔직히 오기 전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스피드 사백이 칠백구십이고 지난번에 탔었던 지비 삼백오십 씨가 팔백, 그리고 오늘 지금 타고 있는 이 친구가 팔백십. 그래서 어, 시트고가 많이 높을 것 같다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어, 별반 차이 없어요. 예. 이게 앞에가 좁아서 그런 건지 키 백칠십, 다리 짧은 체형에서도 양발 착지 전혀 부담 없이, 물론 이제 발꿈치는 닿지 않지만 진짜 부담 없이 착지가 가능합니다. 그냥 스피드 사백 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키 작아서 조금 걱정이 있었다는 분들도 걱정 없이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지션 확실히 F차, 네, 전형적인 F차 느낌? 상체는 조금 앞쪽으로 숙여지고 하체도 생각보다, 네, 제가 평소에 타는 클래식 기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무릎이 위로 올라오고, 물론 이제 발바닥, 발바닥 포지션은 뒤로 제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무릎이 상당히 위로 올라와서 자연스럽게 탱크에 knee grip이 잡히는 자세로 내려옵니다. 깊은 풀 스쿼트 하는 느낌으로 쑥 올라와요, 다리가. 그리고 상체도 원래 클래식이라면 이 정도, 스피드 사백이라면 한 이 정도, 근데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타봤던 바이크들 중에서 유사한 포지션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타봤던 바이크들 중에서 현재로서는 가장 빡센 포지션 같아요. 사기통에 힘이 좋아가지고 기어 일 단으로 계속 주행해도 모를 것 같아. 진짜 모를 것 같아. 자, 이 단으로도 시속 한 오십까지는 부담 없이 쭉 올라갑니다. 더 올라가 육십도 가능할 것 같아. 좌우 움직임. 무게 중심 자체가 조금 위쪽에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껏 탔었던 바이크들과 비교했을 때 딱 진짜 정중앙에 잡혀있는 밸런스 있는 무게중심이라서 쭉 바닥에 붙어서 가는 느낌은 확실히 없는데, 그렇다고 좌우 움직임이 부담스럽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차체 무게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달릴 때는 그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좌우 움직일 때 오, 편하네요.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일단 클러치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 보니까 좀 더 바이크 움직임에 내가 더 집중을 쓸 수 있고 부담 없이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특히 저속일 때는 클러치가 있는 모델은 아, 클러치 뭐 이 반클러치 잡아야 되나 뭐 해야 되나 막 클러치와 시동 꺼짐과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막 많이 쓰게 되잖아요. 특히 우리 같은 바린이들은. 그런데 전혀 전혀 그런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니까 너무 좋네요. 좋아. 자, 그리고 rider view. 오, 어깨빵이 빵빵한 형님입니다. 특히 요거 이 부분으로 아마 이게 정확하게 무슨 기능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공기를 빨아들여서 뭔가 냉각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겠죠. 이 부분이 멋지게 딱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약간 미래지향적인 바이크를 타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오, 좋아. 사이드 미러 굉장히 큼지막해가지고 시야 확보에도 전혀 거슬리는 게 없어요. 너무 시야 확보 잘 돼요. 진짜. 앞쪽이, 이 앞쪽이 뻥 뚫려 있다 보니까 정면 시야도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아이씨, <laughs> 나도 모르게 <laughs> 기어를 바꿔줘야 되는데 클러치를 안 하고 그냥 땡기기만 하고 또 사기통이라 힘이 좋으니까 기어 변속을 까먹고 그냥 계속 달리고 있어요. 진짜. 아, 이 단으로 육십 넘게 달리고 있었네. 자, 근데 진짜 이 클러치는 오, 혼다 진짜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나 진짜. 어, 정말 그냥 소문으로 들어서 좋다 좋다 얘기는 들었지만 아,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아, 이거 진짜 경험해봐야 됩니다. 너무 편해. 혼다가 자기네 모든 기종에 이 클러치를 적용하는 날이 오면은 진짜 다른 바이크 제작사들은 어마어마하게 긴장을 해야 돼요. 이거는 혁신이야, 혁신.
오, 좋아요, 좋아. 자, 달리면서 이 클러치 잡는 거, 이거는 제가 아직 부담스러워서 못할 것 같고요. 이따 정차할 때 한번 클러치가 어떻게 변경되는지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했을 때 보통 클러치를 잡고 기어를 내린 다음에 N단을 이렇게 찾, 찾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클러치를 잡고 있으면 얘가 꺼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클러치를 놓으면은 시동이 꺼지겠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다시 이 클러치를 어떻게 바꾸냐? 여기서 N단을 딱 집어넣는 순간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파란불이 다시 또 들어오면서 이 클러치가 활성화가 됩니다. 와, 장난 아니다. 쩐다. 이거는 진짜 혁명이야, 혁명. 사람들이 많이 테스트하던 막 육 단이나 이런 데서 출발이 되는가 테스트를 많이들 해보시는데, 저는 소심하니까 이 단에서 한번 해보자. <laughs> 슈퍼커브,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일 단 초반 토크가 세가지고 초보분들은 이 단에서 출발 많이 하잖아요. 씨비구공알로 이 단 출발 한번 해보자. 오, <laughs> 출발 때. 아, 이 단 출발이 훨씬 편한데? <laughs> 어? 아까 일 단은 솔직히 초반에, 어, 토크 그 감이 안 잡혀가지고 많이 어색했거든요? <laughs> 그냥 이 단 출발해도 되겠는데? 물론 이게 뭐 장기간 주행할 때 뭔가 기어에 부하를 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된다는 게 어디가 된다는 게. 어, 재밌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기어 변속 클러치 잡을 때는 급작스럽게 이렇게 멈춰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을 때 시동 많이 꺼먹거든요? 그래서 막 우꿍하고. 근데 이 클러치는 전혀 그럴 일이 발생할 수가 없어요. 왜? 시동이 안 꺼지니까 훅 하고 힘이 쏠릴 일이 없다라는 거. 와, 진짜 신세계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좌우 깜빡이가 얘는 따로따로 따로 나와. <laughs> 이거, 이거 좋다. 재밌는데? 바닥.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 뒷브레이크도, 뒷브레이크는 살짝, 예, 살짝 감이 어느 정도 있, 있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브레이킹이 막 부족하다, 아쉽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자, 어, 시승 코스가 겨울이라 너무 짧아. 진짜 날 풀리면은 그때 다시 시승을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다양한 걸 테스트하기에는 동계 코스는 너무 작습니다. 그렇다고 뒤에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나 혼자 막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그냥 첫 느낌 같은 기분으로 심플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 좋아요. <laughs> 이 클러치 이거 진짜 신세계인데? 와, 최고다 최고.
브레이크 조금만 앞으로.
이 클러치는 정말 <laughs> 신세계인데요?
자, 이렇게 E-클러치가 적용된 씨비육오공알 E-클러치 모델 시승을 마무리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면서 간단하게 바린이가 느낀 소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씨비육오공알은 혼다의 네오스포츠 카페 컨셉을 기반으로 한 모델입니다. 동그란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근육질의 엔진룸과 빵빵한 연료 탱크, 그리고 컴팩트하면서도 세련된 바디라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선호한 편은 아니지만 보다 보니 raising이 되면서 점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디자인은 역시 취향의 영역이니 이 부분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씨비육오공알의 시트고는 팔백십 밀리미터입니다. 수치상으로 꽤 높은 편이지만 직접 앉아보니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라이더도 부담없이 양발 착지가 가능했습니다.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스피드 사백의 시트고가 칠백구십 밀리미터인데 이와 비교해도 큰 차이는 없었어요. 하지만 포지션은 생각보다 공격적인 세팅이었습니다. 상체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살짝 앞으로 숙이는 정경 자세였지만 발판 위치가 높아서 무릎이 꽤 올라가는 깊은 스쿼트 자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릎이 올라가면서 knee grip이 자연스럽게 되는 세팅이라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굉장히 안정적이고 주행에 몰입하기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출력과 운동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씨비육오공알에는 육백사십구 씨씨 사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엔진 덕분에 든든한 출력과 부드러운 회전 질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단에서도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충분히 여유로운 가속이 가능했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강력한 스로틀 반응과 토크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명 빠따감을 좋아하는 분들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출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백 킬로그램이 넘는 무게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답게 좌우 움직임이 굉장히 가볍고 민첩했습니다. 다만 시승 코스의 winding을 제대로 경험할 만한 구간이 없어서 본격적인 코너링 성능을 테스트하지 못한 점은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크와 서스펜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륜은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에 니신 사 피스톤 radial caliper가 달려있고 후륜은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있는데 전륜 브레이크는 굉장히 강력하면서도 컨트롤이 쉬웠고 후륜은 싱글 디스크지만 부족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다양한 전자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에이비에스 전자식 제동 보조 시스템이 앞뒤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에이치에스티씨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 traction control 시스템도 함께 있었으며 이에스에스 긴급제동 신호 시스템도 함께 붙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쇼와 사십일 밀리미터 도리식 포크, 후면은 모노쇼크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요철이나 방지턱을 지날 때 충격 흡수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코너링 시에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를 해줬습니다. 전반적으로 브레이크와 서스펜션 세팅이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밸런스를 갖춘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E-클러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앞서 말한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이번 씨비 육오공알 E-클러치 모델의 핵심은 바로 이 E-클러치입니다. 이 기술이 왜 혁신적이냐면요. 일단 첫 번째, 출발과 정지 시 클러치 조작이 필요 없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변속할 때도 클러치 레버를 당기지 않고 바로 기어 변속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았고요. 이로 인해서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굉장히 크게 줄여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크 조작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어서 더욱 재미있는 라이딩을 즐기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만약 내가 클러치를 활용한 수동 조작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클러치만 잡아도 기존과 같은 수동 클러치 모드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클러치 조작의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지면서도 또 클러치 조작으로 느낄 수 있는 재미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기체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더 놀라웠던 점은 약 한 육십만 원 정도 추가 비용만 있으면 E-클러치 모델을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정비가 어렵지 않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기술이 다른 혼다 바이크에도 빠르게 적용된다면 제 취향에 맞는 디자인의 바이크가 E-클러치 버전으로 나와서 진짜 기변할 의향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혼다 씨비 육오공알 E-클러치 모델을 시승해본 솔직한 후기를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시승에서 장거리 라이딩까지 해볼 수 없었던 점이 아쉽지만 짧은 주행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바이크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E-클러치가 바이크의 새로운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